1600년 2월 17일 로마의 캄포 데 피오리 광장. 한 남자가 입에 재갈이 물린 채 화형주에 묶여 있습니다. 그의 제목은 무엇일까요? 그는 우주는 무한하다고 말한 것입니다. 오늘 우리는 진리를 위해 목숨을 바친 과학자 조르다노 브루노의 이야기를 들려드리겠습니다. 1. 수사가 된 철학자. 1548년 이탈리아 나폴리 근처의 작은 마을에서 한 아이가 태어났습니다. 그의 이름은 필리포, 후에 조르다노 브루노로 알려진 인물입니다. 어린 브루노는 뛰어난 기억력과 지식에 대한 갈증으로 주목받았고 15세에 도미니코회 수도원에 들어갔습니다. 그러나 수도원은 그의 자유로운 사상을 가두기에는 너무 좁았습니다. 브루노는 코페르니쿠스의 지동설을 접하게 되었고 이것이 그의 세계관을 완전히 바꿔놓았습니다. 그는 여기서 한 걸음 더 나아가 우주는 무한하며 태양은 수많은 별들 중 하나일 뿐이라는 혁명적인 사상을 발전시켰습니다. 2. 유럽을 떠돌며 1576년 이단 혐의로 수사복을 벗어던진 브루노는 생명의 위협을 느끼고 이탈리아를 떠나 유럽 전역을 떠돌며 자신의 사상을 전파했습니다. 프랑스, 영국, 독일 등 여러 나라의 대학에서 강연하며 그는 자신의 철학을 설파했습니다. 그러나 어디에서든 그의 급진적인 사상은 논쟁을 불러일으켰습니다. 브루노는 전통적인 기독교 교리에 도전하는 여러 저서를 남겼습니다. 그는 삼위일체를 부정하고 그리스도의 신성을 의심했으며 마리아의 처녀성의 의문을 제기했습니다. 이는 당시로서는 상상할 수 없는 도전이었습니다. 3. 체포와 재판. 1592년 운명의 장난처럼 브루노는 이탈리아로 돌아왔다가 베네치아에서 체포되어 로마 종교재판소로 넘겨졌습니다. 그리고 시작된 8년간의 긴 감금과 고문의 시간. 재판에서 브루노는 내 주장은 철학적인 것이며 신학과 충돌하지 않는다고 변호했습니다. 하지만 종교재판소는 그에게 자신의 모든 주장을 철회할 것을 요구했습니다. 8년간의 고문과 신문에도 불구하고 브루노는 끝까지 자신의 신념을 철회하지 않았습니다. 그는 판사들에게 이렇게 말했다고 합니다. 내가 받는 형벌보다 나를 판단하는 자들의 두려움이 더 클 것이다. 4. 화형과 유산. 1600년 2월 17일 브루노는 로마의 캄포 데 피오리 광장에서 화형에 처해졌습니다. 그의 입에는 더 이상 이단적인 말을 하지 못하도록 재갈이 물려 있었습니다. 마지막 순간까지 그는 십자가를 거부하며 자신의 신념을 지켰다고 합니다. 브루노가 화형당한 바로 그 자리에는 오늘날 그의 동상이 서 있습니다. 19세기 말 빅토르 위고와 헨리크 입센 같은 지식인들의 노력으로 세워진 이 동상은 종교적 독선에 맞선 자유 정신의 승리를 상징합니다. 브루노의 무한 우주론은 놀랍게도 현대 천문학의 기초가 되었습니다. 수백 년이 지난 오늘날 그가 목숨을 걸고 지켰던 진리는 과학적 사실로 인정받고 있습니다. 5. 브루노와 갈릴레오. 브루노 사후 33년 뒤 또 다른 과학자 갈릴레오 갈릴레이도 비슷한 혐의로 종교재판소에 서게 됩니다. 그러나 갈릴레오는 다른 선택을 합니다.
갈릴레오는 자신의 주장을 철회하고 목숨을 구했습니다. 반면 브루노는 신념을 지키다 죽음을 맞이했습니다. 이에 대해 역사가들은 갈릴레오는 지식을, 브루노는 신념을 가졌다고 평가합니다. 6. 결론. 조르다노 브루노, 그는 과학적 진리와 사상의 자유를 위해 목숨을 바친 인물입니다. 오늘날 우리가 당연하게 여기는 우주관과 사상의 자유는 그와 같은 선구자들의 희생으로 얻어진 것입니다. 지금 태양 주위를 도는 이 작은 행성에서 진리를 말하는 것이 두렵다면 무한한 우주 속에서 우리는 얼마나 작은 존재인가? 진리를 향한 브루노의 열정과 용기가 오늘도 우리에게 영감을 줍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